이게 촬영 시작된 거고요.
예, 아,
음, 볼보 브이육십,
디포.
브이육십 디포. 음.
이 차는 그 가솔린이 좀 그레이드가 높았고 디젤 중에서는 그래도 그레이드가 그 평이한 뭐 그런 건데요. 예,
네, 평균적인 것이었군요. 이게 좀 왜건처럼 뒤로 쭉 뺀, 네, 여기다가 이제 좀 오프로드틱하게 만들어 놓은 게 크로스컨트리잖아요.
예, 왜건이요, 왜건이에요. 예, 예, 맞아요. 이게 그 크로스 크로스컨트리인데요.
예, 이것도 크로스컨트리예요?
예, 그래갖고 좀 이렇게 탈 때 조금 높아요.
아, 이것도 크로스컨트리구나.
그 저는 이제 에스유브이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갖고.
이제 세단틱하면서 좀 근데 적재량은 좀 많은 그런 차를 타고 싶어서 크로스컨트리로 오게 되셨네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차 선택한 게 이게 애들 때문에 애들이 둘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 뒤에 부스터 시트가 두 개가 있어요.
어, 애기들용 시트? 그리고 막 미용실에 그 애기들 그 높이 의자처럼, 예, 돼 있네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샀던 것 같고 부스터.
저걸 부스터 시트라 그래요?
예.
<laughs> 그래서 네, 엉덩이로 날아갈 기세네.
부스터 시트라고 그러는데 예.
부스터라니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요즘 나오는 건 저, 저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 거 이거는 이제 두 개가 달려 있어 샀어요.
음, 어, 몇 년에 출고하셨어요, 혹시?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오 년째인 것 같아요. 예.
아, 오 년 된 차군요. 볼보가 요즘은 굉장히 막 크리스탈도 쓰고 뭐 막, 네, 막 롤러에는 막 번쩍번쩍한 게 들어가고 그러는데 이때만 해도 굉장히 북유럽 특유의 어떤 실용주의.
예, 맞아요. 예. 시골틱하죠.
<laughs> 근데 그 센스가 이게 굉장히 독특하게 보세요.
예.
이게, 이게 중앙에다가 이제 외눈 에어벤트를 박아놓은 회사는 저는 이거 말고 본 적이 없어요.
예. 아, 그래요? 아, 저는 그 제 감성에 맞는 것 같아요.
네, 신기합니다.
이게 좀, 이게, 이게 우드 느낌도 좀 뽀송뽀송한 게 우드 느낌이고,
어, 예. 네, 맞아요. 우드 그레인이 필름인가?
예.
필름, 필름 같기도 합니다.
아니요, 이거 진짜 나무래요.
어, 네, 필름 같이 생겼는데 압축을 잘했나 봐요.
예.
진짜 나무게 나무네요.
예, 예.
똑똑똑똑 하는 거 보니까.
예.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차가 마음에 들어요. 집사람 차가 이게 혼다 차였었는데, 그 시빅, 시빅, 예, 시빅이었는데, 그 시빅이 그 이 점 영이라고 좀 그 달리는 성능이 좀 좋았는데요.
아, 혼다 어코드요? 씨알브이? 씨비, 아, 씨알브이. 네.
이것도 뭐 그거 못지않아.
이게 볼보 디젤 터보가 진짜 조금 초반에 미친 듯이 잘 나갑니다. 초반, 초반 토크가 진짜 세요.
아, 그래요?
얘가 볼보가.
어, 예,
이제 힘을 저는 좀 판단하는 거를 속도도 있지만 노즈가 확 떠오르는 그 느낌.
예, 예, 어,
출발할 때 이제 앞이 훅 뜨잖아요. 저는 볼보가 그 뜨는 느낌이 엄청 세더라고요.
아, 그, 전 그렇게까지는 안 밟아봐갖고.
그 별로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전 대리운전 처음 했을 때 볼보가 되게 안전함의 대명사, 안락한 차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처음부터 뭐 이렇게 빡세게 튀어나가지?
예,
하고 저는 깜짝 놀랐었어요.
예, 예.
아,
그 연비도 지금은 좀 오래돼갖고 좀 떨어졌는데, 예, 예전에 그 인천 갈 때, 인천 장례식장 한번 갈 때 있었는데, 그때 뭐 이십일 정도 찍었었거든요.
<laughs> 오, 오래됐어요? 오, 정속주행하면 이십일까지 나오는군요.
예, 그, 예, 맞아요.
역시 디젤 연비가 좋아요.
예.
아, 디젤 연비가 역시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차 산, 산 것도 집사람이 하이브리드 사자고 그랬었는데 하이브리드나 디젤이나 연비 거의 비슷하다고.
네. 하이브리드가 얘처럼 시원하게 나가진 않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좀 이제 그 모터 느낌 때문에 이제 말랑하게 나가다가 이제 엔진이 넘겨받을 때 좀 그 불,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예.
살짝 그 끊기는 것 같은 느낌.
아, 아, 예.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은 없죠. 예.
어,
얘가 속 시원, 디젤이 시- 속 시원합니다. 하이브리드가 아무리 잘 나가게 만들어봤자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저는 디젤 강추하고. 혹시 <laughs>
예, 다음 차로는 하이브리드 살라고 그랬는데. 에스 구십 요즘에 잘 나왔다고 그래갖고.
아, 다음 차도 볼보 가실 거예요?
예,
아, 어, 진짜 볼보 만족하셨나 보다.
예, 너무 만족했어요.
어, 시청자님들, 다음 차도 볼보 가신답니다. 야, 그만큼 만족스러운 차입니다.
예.
근데 볼보 타시던 분들은 볼보 진짜 만족하시더라고요, 다.
예. 그러니까 좀 안 좋은 게 이게 좀 소모품 그런 거, 그런 거 가격이 좀 비싼 거.
어, 혹시 엔진오일 한 번 갈 때 비용 기억나세요? 얼마 드는지?
어, 오 년까지는 그 엔진 오일은 무료로 갈아줘 갖고요.
아, 그럼 아직 한 번도 자비로 안 드려보셨어요?
그런데 그 연료 필터 뭐, 뭐, 그 에어 필터 그런 거 바꾸는 비용이 들어요.
네. 네.
그게 육만 원, 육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오일은 공짜인데 연료 필터, 에어 필터만 해서 육만 원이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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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비싸긴 비싸다. <laughs> 진짜 비싸긴 비싸네요.
예. 그러니까 뭐, 그 나중에 이게 오 년 후에 그 보증기가 끝나면은 한 뭐 십만 원 넘게 나올 것 같아요.
어, 네. 예, 연료 필터, 오일 필터는 국산차의 경우 한 만, 이만 원 합니다.
예.
아, 그렇죠. 역시 외제차는 역시 그래도 손쉽게 탈 수는 없는 그런 범주네요.
그러니까 이 볼보가 좀 그 소모품이 좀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 지금 이 계기판이 빨간 게 원래 이런 게 아니고 이 스포츠 모드잖아요, 그죠?
예.
네, 스포츠 모드.
저는 그, 그, 그 속도 그게 좀 크게 나와갖고 저걸로 하고 다니거든요. 계기판만 저런 색이고 스포츠 모드는 또 따로 있어요. 또 에코 모드 따로 있고 뭐 그런데.
음, 라이트는 독일 폭스바겐처럼 여기 이렇게, 어, 독일 차들이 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벤츠 빼고.
아, 그래요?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음, 어, 여기 굉장히 실용적인 <laughs> 느낌.
<laughs> 실용 구, 예, 그 구닥다리라고 얘기를 하죠.
하, 예, 하, 하우징을 안 해놨네. 예.
이 버튼도 이게 직관적이라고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직관, 이건 진짜 직관적인 거예요.
예,
그죠? 이 롤링, 이 다이얼, 이게 사실 요즘 테슬라가 이제 여기 전체 다 이제 해놨잖아요.
예,
터치 스크린으로.
예, 예,
그 비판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안 보고도 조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터치로 막 여기 들어가서 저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 저거 누르고 그러다 사고 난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혹자들은 뭐 우리나라 자동차도 다 터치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뭐 진화가 더딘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는데 큰일 납니다.
음, 예,
예, 큰일 나요. 버튼식이 맞는 거예요, 차는.
예.
예.
그러니까 자주 쓰는 거는 진짜 이렇게 버튼을 빼놓는 게 좋은 것 같고.
맞습니다.
그 여기 그 숫자가 있는데 이거 갖고 메시지도 보낼 수 있대요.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지만.
음. <laughs> 어, 이거, 이거 그냥 복잡해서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뭐 기억 니은 이거 이거 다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사장님은 시청자분들한테 아무래도 볼보 만족도가 궁금한 실제 오너님에 묻는 이런 채널에서
예, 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어, 나는 만족한다 라고 얘기하시겠네요, 아무래도.
예, 그렇죠.
예.
예.
사세요.
네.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안전은 기본으로 깔고 있고, 그리고 그 운전 성능이나 뭐 그런 능력 그런 것도 뒤처지지 않으니까.
네.
예,
볼보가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전의 대명사라고 해가지고 운전 퍼포먼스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떨어지지 않아요.
예, 예, 그렇, 예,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얘들 굉장히 퍽퍽 튀어나갑니다. <laughs>
예, 그, 예,
원래, 예, 원래 북유럽 차의 대명사가 스포츠는 사브, 그리고 안전은 볼보.
아, 사, 예, 예, 그렇죠.
근데 사브는 망했죠, 근데. 예, <laughs> 사브는 망했죠.
예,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물론 스포츠카들은 고알피엠으로 올려야지 성능이 나옵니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브 실력을 끝까지 못 본 것 같긴 한데 저알피엠 실용 영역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얘가 더 속 시원하게 나가요.
예, 음, 아, 그래요.
사브보다. 예, 예.
전 사부는 뭐 그 타본 적이 없어갖고,
저도 사브 사, 타본 게 신기해요.
예,
<laughs> 국내에 있지도, 잘 있지도 않은 차를 어떻게 타본 건지.
그러게요.
<laughs> 예.
스바루 뭐 그런 것도 타보셨어요?
스바루 타봤습니다.
어, 그래요? 오.
스바루 개-, 개인적으로 매우 매우 비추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예,
만듦새가 스바루에 이제 뭐 대응하는 게 소나타? 소나타 그랜저 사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만듦새가 너무 떨어져요.
예. 아, 어,
진짜 떨어져요. 스바루 중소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스바루가 그렇게 메이저한 회사는 아니잖아요, 사실.
예, 그렇죠.
네, 그런 티가 나요. 볼보가 최신형으로 오면서 진짜 너무 이뻐졌어요.
예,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만들고 막, 네, 번짝번짝거리는 이상한 롤러 같은 걸로 이제 모드도 변경하고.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에스 구십은 그 뒷자리가 뭐 거의 그 뭐, 예, 뭐 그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S클래스? 그 정도? 엄청 넓다 그러더라고요.
예.
단, 네.
방금, 예, 방금 헤어졌던 그 형님 하나도 지금 제가 볼보 사라, 볼보 사라 그래갖고, 예, 에스 구십을 사셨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에스 구십도 만족하신답니다.
어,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버튼의 어떤 조작감 같은 거는 이때도 충분히 단단했어요.
예, 예.
근데 이번 신형 볼보로 올라오면서 저는 살짝, 살짝 버튼 같은 게 단단히 조여지기보다는 살짝 뭔가 유격이 있게 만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 설마 중국에서 인수해서 이러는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근데 네, 제 개인적인 감, 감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감각.
예. 어우, 그, 어, 저도 그, 저 예전에 느꼈던 게 현대차 버튼 눌러보면 뭐, 그, 예, 뭐 허당 느낌도 나고 막 뭐 그런, 예, 그런 느낌이 나는데, 그 뭐 혼다 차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이렇게 버튼은 이렇게 짜임새 있게 그, 예, 그런 게 어, 느껴져요, 진짜.
예. 네. 딸깍딸깍거리는. 네네네네네, 그런 거. 네. 그죠, 그죠. 예.
예.
근데
지금 현대차는 뭐 잘 만드니까 어떤지 모르겠.
지금은 잘 만들죠.
예,
예, 지금 되게 잘 만듭니다. 옛날 현대차는 진짜 그랬죠. <laughs> 딸깍딸깍 딸깍 딸깍 잔소리 잡소리 나고.
예, 예, 예.
자, 그래서 결론은 볼보, 볼보 짱짱맨.
네, 네, 좋, 네, 좋습니다.
예. <laughs> 볼보 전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전 사실 대리기사지만 주말에 서킷에 가서 이제 스포츠 주행도 즐기는 이제 주말 레이싱을 취미로 하는 사람이기도 한데, 그래서 되게 스포티한 차를 좋아해요.
예. 아, 예. 아,
반응이 느린 차, 답답한 차, 그리고 좀 움직임이 굳어있는 차들, 그런 차들 되게 안 좋아해요, 저는.
예. 그런 차가 고급차 아닌가요?
어, 일부 맞아요.
예, 예,
일부 맞고, 일부 고급차들은 이제 스포츠 모델로 나온 애들은 그렇지 않은데, 얘는 답답한 차가 아닙니다.
예.
예. 볼보에 난 달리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건 볼보 사셔도 됩니다.
예,
<laughs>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